오늘 그냥 쉬고서 술이나 한잔 마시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들 나랑 술 마시기 싫은가 봐. 전동휠 끌고 올 걸 그랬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. 안녕하세요.
저희 안정된 평생 직장 문을 활짝 버스 초보자도 차 내외 부착 이번 정류장.
어, 뭐야. 어, 막 콜 뜨는데? 사나이님들 안녕하세요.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오늘은 삼월 이십이일 금요일이고요. 지금 시간은 저녁 다섯 시 오십칠 분입니다. 음, 오늘 비가 오잖아요. 그래가지고 뚜벅이로 나왔고, 어, 첫 번째 콜은 차를 타고 한번 잡아보려고 차를 일단 끌고 나왔습니다. 좀 전에 제가 집에서 콜을 보는데 운중동이나 고기동 쪽 있잖아요. 그쪽에서 업단가 콜들, 아, 업단가까지는 아니지만 그래도 되게 센 금액의 콜들이 올라오더라고요. 운행시간 대비해서는 막 업단가는 아닌데 그래도 괜찮은 콜들 많이 올라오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오늘은 그쪽에서 한번 스타트를 해보면 어떨까. 근데 단점은 운중동이나 고기동 쪽에서 뚜벅이로 시작하게 되면 차를 또 찾아와야 되잖아요. 그게 조금 걸리기는 하는데 이따가 새벽에는 아, 비가 안 온다고 하니까 그때 휠 타고 가서 차를 갖고 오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에서 일단은 차를 끌고 나와봤습니다. 운중동이나 고기동까지 갈 건 아니고 그 중간 어딘가쯤에서 잠깐 대기하면서 콜을 보다가 콜을 보다가 잡을 예정입니다. 자, 오늘도 같이 여행 떠나기 전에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아, 아까 전에 뜬 콜들을 그냥 다 잡을걸. 그 중에 하나만 잡았어도 되는 거였는데, 다른 건 아니고 보통 두 시간 운행하는 기준에 팔만 포인트 정도 떴거든요. 그러니까 뭐 한 시간 반 운행하는데 한 육만 얼마짜리 포인트가 뜨고 막 이랬으니까 나쁘진 않았는데, 아, 그때는 아직 출근 전이고 막 그냥 준비하고 있을 때여가지고 제가 운중동이나 고기동까지 가는데 시간이 그래도 한 십오 분에서 이십 분 넘게 걸리거든요. 그래가지고 안 잡고 있었는데 안 잡았던 게 후회가 되네요. 지금 잡았으면 붕 쐈을 텐데. 그 요거 물어보는 분들이 계세요. 제가 요거를 쓰거든요. 그러면은 요 밑에 세 개가 주핵심이에요. 콜마너랑 카카오 볼 수 있는 거, 로지랑 콜마너 볼 수 있는 거, 로지랑 카카오 볼 수 있는 거. 이 세 개가 바로 여기 세 개가 이렇게 떠 있어야지 하자마자 바로 누를 수 있어서 이렇게 세 개를 놔둔 거고, 그 위에는 뭐 내비게이션이랑 내비게이션이랑 로지 이렇게 해놨고, 요 위에 세 개는 왜 해놨냐면은 이 세 개가 없으면 간격이 벌어져요. 벌어지면 요거 누를 때 급하게 눌러야 되는데 바로 이거 하자마자 눌러야 되는데 높아지면은, 그래서 요 세 개를 필요한 것들을 세 개를 깔고 밑으로 내려, 이러면은 조금 사용하기가 편합니다. 그래서 요렇게 쓰고 있습니다. 폰 쓰신다고 하면 요거 기능 쓰면은 참 편합니다.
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지금은 일곱 시고요. 이제 첫 콜 잡았습니다. 원래는 그 운중동이나 고기동, 대장동 이쪽에서 업단가 콜들이 많이 떠가지고 거기 있는 콜들, 콜들을 노려보려고 했는데 좀 애매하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다 빠지고 없고 그래가지고 다시 저희 집 앞에서 그 김포 사우동, 사우역 앞에 가는 게 육만 오천 원에 뜬 거예요. 그래가지고 아, 이거 칠만 원 되면 잡을까? 칠만 오천 원 되면 잡을까? 이 생각하고 있었는데 칠만 원 되고 조금 있다가 고민하고 있는데 빠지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아, 오늘 그냥 쉬고서 술이나 한잔 마시자라는 생각을 했는데 다들 나랑 술 마시기 싫은가 봐. <laughs> 아스팔트 사나이 단톡방도 조용하고 홀인원 대리운전방도 조용하고 그래가지고 아, 어떻게 할까 하다가 때마침 여기 부천 상동 가는 콜이 하나가 떴었어요. 오만 원인가 오만 오천 원에 오만 원 떴다가 오만 오천 원 됐다가 육만 오천 원이 된 거예요. 육만 오천 원이 됐는데도 안 빠지다가 있었는데 갑자기 로지에 떠 있었는데 이게 갑자기 거기 콜만에서 칠만 오천, 칠만 이천 원이 뜬 거예요. 카카오로 부른 거더라고요. 요거 잡았습니다. 일단은 첫 번째 콜로 이게 호계동 들렸다가 전 상동 가는 건데 요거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사나이님들 첫 번째 콜 뚜벅이로 나온 거 부천 상동으로 함께 가시죠. 고고! 주차는 여기다 하고. 안녕하세요. 부천 상동 가시는 거 맞으시죠? 춘의동이 어디야? 비오네. 우산을 꺼내볼까요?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여덟 시 이십 분이고요. 여기 지금 상동에 도착을 했습니다. 어, 빨리 온 것 같은데요? <laughs> 오면서 시간이 아, 여덟 시 사십 분까지 늘어났다가 삼십 분 줄어들었다가 <laughs> 결국에는 이십 분에 도착했네요. 점점 길이 풀렸어요. 자, 여기 왔으면은 여기 몇 번 제가 오고, 온 곳이긴 한데 상동역으로 가면 좋을지 아니면은 여기 제가 저번에도 갔던 곳이긴 한데 송내역 쪽으로 갈지 상동역으로 갈지 조금 고민이 됩니다. 이럴 때는 단톡방에 지도를 올리고 어디로 가는 게 좋을지 의견을 묻는 게 제일 좋습니다. <laughs> 왜냐면 지금 가까운 거리에서 콜 뜨는 건 없어요. 어? 흑석동? 삼만 원 너무 싼 거 아닌가? 왜 안 잡혀 근데? 왜 안 잡혀? 흑석동? 어, 겁나 싼 거 잡았네. 삼만 원이거든요? 이거 빼야겠지? 근데 손님은 여기 바로 앞에 있어요. 송내역 앞에. 아, 근데 착지가 별로 마음에 안 들어요. 착지가 흑석역 쪽이거든요? 노량진역이랑 가까우니까 흑석역 가서 지하철 타고 노량진으로 가도 나쁘진 않을 것 같은데 운행시간이 삼십육 분 찍히는데 삼만 원짜리 콜이면은 아, 이거 너무 똥콜인데? 아, 그냥 갈까? 어차피 뭐 콜도 없는데? 그래, 비 맞는 것보단 요거 갈게요. 똥콜 잡았다고 또 욕하겠구만. 싸늘하다. <laughs> 몰라, 난 뚜벅이니까 눈에 뵈는 거 없어요. 그냥 가까운 거 있으면 그냥 타는 거지. 아, 근데 비가 너무 조금 와가지고 나 지금 전동휠 끌고 올 걸 그랬다는 생각이 계속 들어요. 와, 백옥 가는 것도 삼만 삼천 원에 올라오네. 이것도 삼십팔 분 걸리는데. 그래, 삼십육 분에 삼만 원이나 삼십팔 분에 삼만 삼천 원이나 좋은 콜은 안 올라온다는 상황, 상황이네. 자, 그러면은 손님하고 거리는 한 사백 미터 되는 것 같아요. 흑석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함께 가시죠. 고고!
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어, 지금 시간은 아홉 시 이십이 분이고요. 저는 여기 지금 흑석동에 도착을 했습니다. 좀 전에 여기 오백 미터 앞에서 광진구 가는 콜 하나 떴었는데 금액이 조금 약해서 안 잡았어요. 아, 그리고 여기 올 때 딱 내비 찍어보니까 삼십 분 찍히는 거예요. 그래서 아싸 이랬는데 내가 길 잘못 들어가지고 삼십팔 분 걸렸어. <laughs> 몰랐는데 거기 오는 길에 보니까 여의도까지 한 번에 오는 그 유료 도로가 있었나 봐요. 근데 그걸 탔었어야 되는데 그걸 못 탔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시간이 더 오래 걸렸습니다. 자, 지금 여기 중앙대학교 병원에서 아홉 시 오십 분에 예약콜이 있는데 성북동 가는 게 오만, 아, 경유 있네. 경유 있는데 이 가격이면 안 가지. 자, 맞춤도 걸어놨고, 지금 혼자 생각했던 게 이거를 버스를 타고 노량진이나 여의도를 가서 콜을 탈까, 아니면은 여기 지금 여기 있잖아요, 중앙대학교인가 하여튼 여기 근처가 또 그거 있거든요, 먹자가. 그래서 그쪽으로 가서 콜을 탈지 감이 안 옵니다. 어, 일산 가는 게 삼만 천이백 포인트, 바로 앞에서 뜬 콜인데 주여 빠졌다. 갈 걸 그랬다. 삼백 미터 앞에서 뜬 콜이었는데 어, 사십사 분 걸리는데 삼만 구천 원짜리 콜이어가지고 잠깐 고민했어요. 아, 여기 오는 거는 삼만 원에 똥콜 잡고 와놓고 일산 가는 거를 고민하다니. 근데 일산은 잘 안 들어가는 동네다 보니까 제가 조금 꺼려지는 거는 있는 것 같긴 해요. 다 여기 밑으로 한번 내려가서 콜을 보겠습니다. 방금 여기서 바로 앞에서 일원동 가는 게 이만 사천팔백 포인트 떴어요. 삼십오 분 걸리는데. 방금도 똥콜 잡았는데도 똥콜 잡을 수 없잖아요. 정자동, 정자동 사만 오천 원에 떴는데 잡을걸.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지금 콜 하나 잡았어요. 어, 여기보다는 저기 그 반포 쪽이 더 나을 것 같아서 반포 가는 콜 잡았습니다. 아, 다른 이유도 십 분이면 가는 거리라고 나와 있어서 잡았고, 손님하고 거리는 사백 미터네요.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점수도 백오십 점 주니까 자, 가봅시다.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 십 분이고요. 여기 반포에 도착을 했는데 주차하는데 한 십 분 걸린 것 같아요. <laughs> 뭐, 그래, 주차는 했으니까 그래도 막 다행이죠. 아, 뭐야, 누르지도 않았는데 왜 잡혀. 자, 봅시다 봅시다. 반포 쪽에서도 콜이 나오긴 하는데 여기서 우회전해서 가면은 교대역이거든요. 교대역도 괜찮을 것 같고, 안양 들어가는 게 이만 오천육백 포인트면 너무 싸고, 일단 맞춤 걸어놨으니까 맞춤 뜨면은 잡으면 되죠 뭐.
어, 맞춤 콜 떴다. 어? 이거 아까 그 콜인데? 안양 가는 거? 여기 교대역 쪽에서 안양 가는 게 이만 사천 얼마에 떠 있었는데 그게 지금 업돼가지고 맞춤 콜이라고 하면서 나한테 떨어졌어요. 제가 안양도 그 맞춤 걸어놨거든요. 어, 근데 이게 삼만 사백 포인트인데 맞춤 가격이 맞는 거예요? 왜냐면은 운행 시간이 거의 한 사십 분 가까이 찍히는 것 같던데 이거 맞춤 가격 아닌가 아닌가? 일단 오늘은 요거 가보겠습니다. 자, 손님하고 거리는 육백구십 미터. 아까 한 칠백오십 미터였을 때 잡혔나 보네. 제가 팔백 미터로 맞춰놨거든요. 가봅시다. 자, 안양동으로 한번 가보도록 할게요. 함께 가시죠. 고고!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지금 시간은 열 시 오십칠 분이고요. 저는 여기 안양에 도착을 했습니다. 내가 봤을 때는 맞춤 콜이 뜰 것 같진 않지만 어디로 나가야 될까요? 주차 라인으로 삥 돌아가야 되네. 싫다면 금방인데. <laughs> 싫다면 금방 갈 것을. 자, 지금 <clears throat> 내가 잡을 콜이 없는 거죠. 근데 단가들이 너무 싸다. 자, 여기는 일단은 도로로는 나왔고요. 콜은 없고, 제 생각에는 여기서 범계역 쪽으로 버스를 타고 이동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범계역 걸어가기엔 일 점 칠 킬로미터니까 버스가 금방 오네요. 근데 이거는 내가 이 분 후에 도착하는 거는 타기가 힘들 것 같은데, 아, 그럼 십 분 후에 오네. 이 분 후에 오는 거를 뛰어가서 타야 되네. 뚜벅이는 역시 러닝이지, 러닝. 뛰어 뛰어. <laughs> 안녕하세요.
저희 창영 공유운수에서는 안정된 평생 직장을 원하시는 분들에게 취업의 문을 활짝 열어놓고 있습니다.
어?
버스 초보자도 양성자 교육을 통해 취업이 가능하니 차 내외 부착 안내문을 확인하시고 이번 정류장은 태광전자입니다.
어, 뭐야. 어, 막 콜 뜨는데?
다음 정류장은 동아아파트입니다.
어, 다 놓쳤다. 네, 아스팔트 사나이입니다. 저는 여기서 저희 집 쪽 가는 거를 하나 잡았는데 이제 버스 내리려고 하는데 취소를 시키는 거예요, 카카오로. 그래가지고 아, 짜증난다 이러고 있었는데 지금 다시 더 싸게 이만 육천 원에 올라왔던 게 이만 삼천 원으로 다시 올라왔다가 지금은 빠졌네요. 아, 낙동강 오리알 돼버렸네. <laughs> 그 차 타고 있었으면, 버스 타고 있었으면은 아까 차 찾으러 갈 수 있었는데, 에이 진짜 어쩔 수 없죠 뭐. 아, 딱 집에 편하게 갈 수 있었는데 어찌해야 될까요?
아, 이만 삼천 원에 빠져버리다니. 콜은 많이 뜨네. 이제 열두 시가 다가오니까. 칠 분에 다시 버스가 오네. 아이, 그냥 타고 있을걸. <laughs> 자, 저는 여기서 이제 차를 찾으러 간 다음에 마무리를 하겠습니다. 오늘 뭐, 어, 뚜벅이로 하긴 했는데, 아, 복귀콜까지 이거까지 딱 탔으면 너무 좋았겠지만, 차 찾으러 갑시다. 이야이야오. 차 찾으러 갑시다. 이야이야오. 아이씨, 아까 복귀콜만 탔었어도.
Ayo 친구, 저 여자 좀 봐. 엉덩이 신난 거 봐. 자꾸 깜찍해. 오늘 물 좋네. 내 스타일이네. 여기 아가씨들 모두 다 매끈해. 이리로 와봐, 내 손을 잡아. 두려워 마라, 신나게 놀아. Sexy I like it, 네 허리 like it, 상큼한 like it, 귀요미 like it. That that that's more like it. That that that's more like it. That's more like it. That's more like it. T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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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's more like it. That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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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that.